안녕하십니까. 위드바이블 위바TV를 제작 운영하고 있는 백학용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의 그 두 번째 영상인데요. 지난번에 도청 앞에서 수원여고 <laughs> 땡땡여고까지 잠시 그 라이딩 간단한 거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이제 그 <clears throat> 땡땡여고 그 뒤편에 병무청 사거리가 있습니다. 그 병무청 사거리에서 이제 수병원까지 가는 그런 그 도로죠. 도로 주행하는 그런 내용들을 그런 영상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는 <clears throat> 병무청 사거리입니다. 도청 뒤에 있는 병무청 사거리입니다. 근데 조금 제가 이 영상을 보면서 다소 그 속도감이 있더라고요. 이 속도감이 뭐 제가 실제적으로 자전거를 타고 가면서 느끼는 그 속도감은 별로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으로 이렇게 보니까 상당히 빠르더라고요. 이따가 이제 하면서 조금 너무 빠르다 싶으면 위험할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오면 조금 그 영상을 조금 제 속도를 조금 느려볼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자, 우선 먼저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clears throat> 이 좌측에 있는 것이 도청 직원들의 주차장입니다. 예전에는 이곳이 그 불법 주차장 그 견인에다가 여기 주차해 놓은 그런 장소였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을 다른 곳으로 옮기고 여기 전부 도청 직원들의 그 주차장으로 사용합니다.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이 한국교원 그 교청이죠. 교청연합회 건물이고요. 앞에 보이는 이 큰 건물이 도청입니다. 이제 저는 우회전을 해서 도청 후문으로 진입을 하고, 그리고 도청을 가로질러서 정문으로 빠져나갈 겁니다. 자, 도청을 지금 점심시간이었죠. 점심시간 조금 끝났으니까 이제 직원들이 다 식사들을 하시고 업무 복귀를 위해서 사무실로 돌아가는 335 이런 분들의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이제 왼쪽에는 도청의 그 잔디구장이 있습니다. 행사를 할 때 이곳에서 많이 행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오늘은 이게 스네카가 한 대밖에 없는데 한 세 대 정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직원들의 그런 어떤 간식거리를 제공하고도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본관과 옆에 별관을 있는 그 육교를 지나서 이제 앞쪽으로 만국기 있는 도청 본관 앞에 만국길을 지나서 이제 이게 내리막길입니다. 조금 내리막길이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정문인데, 정문을 통해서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는 상당히 이제 별로 차량의 그 어떤 통행도 별로 많지도 않고 그러니까 상당히 그 빠른 속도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는 뭐 그렇게 지금 저의 영상은 스피드를 이렇게 중점으로 하는 그런 영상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스피드는 물론 별로 중요시 않고 이제 그 안전하면서 그리고 그냥 일상적으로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중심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저 앞에가 오거리인데, 신호등이 있는 저 앞에가 오거리인데 좌회전을 해서 향교길로 이제 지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향교길인데요. 이 골목은 이제 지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조금씩 양쪽에 그런 어떤 간판들을 읽어볼 수 있을 건데, 이게 인쇄골목입니다. 저희 그 땡땡시 인쇄골목입니다. 예전에는 굉장히 성업을 했던 아주 번화했던 그런 인쇄 그 건물, 그 인쇄 거리인데 요즘에는 많이 쇠락했더라고요. 좌측에는 이제 초등학교가 있는데 이 초등학교 이름은 제가 <laughs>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초등학교 건물을 계속 지나고, 그래서 어린이 보호구역이죠. 천천히 저는 이렇게 계속 진행해 가면 이제 남문 남문 앞에 그게 아마 무슨 삼거리인지 모르겠네요. 예. 자, 왼쪽으로 올라가면 도서관이고요. 여기가 지금 향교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이것이 향교고요. 향교를 지나서 땡땡시 향교고요. 지나서 여기 이제 쭉 계속해서 진행해 갈 것입니다. 이것은 일방 통행이기 때문에 차들은 한 방향으로만 진행을 하죠. 오른쪽은 예전에 팔달 권선구청이었는데, 이제 구청이 권선구와 팔달구로 나눠지면서 팔달구청이 올림픽 경기장으로, 지금은 저쪽에 이제 나중에 그것도 알려드릴 텐데, 올림픽 경기장으로 임시로 이사했다가 지금 여기 이 남문 근처 그 화성행궁 앞쪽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권선구청은 저쪽 그 호매실동 옆으로, 그게 무슨 동인지 모르겠네, 그쪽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인쇄한다라는 그런 간판들을 종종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예전에는 굉장히 번화가였는데, 이것이 이제 쉽게 말하면 그 서울 같으면 뭐 서울 명동이라고 지칭해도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로 번화했던 거리인데 많이 쇠락했습니다. 이제, 왼쪽으로 가면 이제 팔달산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여기는 아니고요. 저 앞쪽에 지금 건물을 짓고 있고요. 왼쪽으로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팔달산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길도 나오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계속해서 이제 저 앞에 차가 서 있는 모습이 보이죠? 그것이 이제 여기 사거리인데 이게 무슨 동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차가 여기까지 밀려 있기 때문에 인도로 살짝 올라가서 쭉 앞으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신호등에서 대기를 하다 보면 뭐 한 1분 이상이 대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잠깐 이 화면 영상이 건너뛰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가서 이 앞에 신호대기 횡단보도 앞에서 잠깐 대기를 하고 바로 이제 끊어서 편집을 잠깐 했습니다. 한 1분 정도의 기다리는 시간 편집을 해서 곧바로 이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무슨 사거리인지 <laughs> 이제 뭐 10년 이상을 지금 살았어도 밖을 잘 나돌아다니지를 않아 가지고 그 길 이름을 잘 모릅니다. 뭐 중동사거리라고 방금 위에 보였었나요? 이제 왼쪽이 남문 시장입니다. 왼쪽이 남문 시장이고 앞으로 쭉 가면 이제 수원천을 가로질러 갈 것입니다. 수원천을 가로질러서 저쪽 건너편에도 시장 골목이 아주 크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가 시장 이름이 네 군데나 있습니다. 뭐 남문시장, 미나리깡시장, 지동시장, 못골시장 이렇게 네 시장 골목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이 아치가 좀 보이죠? 이게 다리입니다. 네, 무슨 다리인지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이 다리를 건너면 이제 못골시장 앞으로 저 왼쪽으로 보이는 저 빨간 이 건물이 그 시장에 있는 그 주차타워 건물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다리를 건너서 쭉 진행하면 왼쪽으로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 이곳이 바로 못골시장 입구가 되겠습니다. 못골시장 입구. 그래서 저는 여기서 시장을 많이 보는 편이고, 오른쪽에도 이제 많이 시장을 보는 편입니다. 이게 마트 크게 있어서 좀 싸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앞에 보이는 이 왼쪽에 보이는 이 푸른색 이 마트가 제가 자주 이용하는 마트입니다. 그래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진행해 가면 왼쪽으로 <clears throat> 큰 건물이 보이고 있는데, 이 건물이 이제 제가 암을 수술했던 종교단체의 큰 병원이죠. 아주 전국적으로 많은 그런 곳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이제 제가 이제 그 제 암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아, 죄송합니다. 이 건물이 아닙니다. <laughs> 이 건물이 아닙니다. 저 앞쪽에 보입니다. 저 앞쪽에 아마 이게 좀 분홍색 같은 게 이게 그 건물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시 횡단보도 앞에서 대기 상태에 있는 것을 편집을 해서 잘라내고 계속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지금 아까는 보여주셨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이제 지동초등학교가 이 사거리 지금 왼쪽에 코너에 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오른쪽에 예전에는 이게 이제 신축된 한양 뭡니까? 수자인 아파트입니까? 수자인 아파트 아마 이것이 이번에 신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가들이 아주 예쁘게 쭉 이렇게 잘 건축을 해 놓으셨는데 예전에 이게 완전히 공터여 가지고 조금 흉물스러웠었는데 이렇게 새로운 건축물로 이렇게 단장을 해 놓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자, 왼쪽에 보이는 이게 살색 건물이 바로 제가 이제 암을 수술했던 바로 그 병원이고요. 바로 여기 보이는 이 건물이 암병동입니다. 뒤쪽으로 이 암병동 건물이 너무 크죠. 여기서 볼 때 뒤쪽 본관 건물이 잘 보이지 않죠. 주변에 계신 분들이 저의 자전거가 땡땡이 따릉이 이렇게 소리를 듣고 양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자전거 타고 가시는 방금 그 여자분을 먼저 보내드리고 양보심을 발휘해서 자, 계속해서 진행하게 됩니다. 왼쪽이 이제 제가 암을 수술했던 병원이고요. 오른쪽에는 거의 그 약국들이 그리고 또 의료기 이런 가게들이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여보세요?
이 하얀 차가 아주 센스 있게 저의 길을 열어주셔서 대단히 고맙다고 인사 한번 끄뻑 손으로 인사하고 계속 진행합니다.
아, 지금 제가 자전거 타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상담이 곤란하겠어요. 네.
앞으로 저도 이게 혼자서 이렇게 카메라 지금 제 헬멧 꼭대기에 이렇게 상투처럼 이제 액션캠을 장착하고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죠. 앞에 있는 남녀 까만 남녀 커플도 자전거 소리를 듣고 피해 주셔서 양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들어가는데 앞에서 조금 제가 좀 빨리 갔었더라면 위험할 상황도 발생합니다. 이게 이제 화장실 모양인데 이 옷가게에 주인께서 나오는 갑자기 나와서 <laughs> 조금 당황했다. 자, 그러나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자전거에 이동 통로를 양보해 주셔서 참 오늘날 우리나라는 그런 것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양보할 수 있는. 그러나 어쩔 때 보면 차를, 저도 예전 이제 차를 운전하기도 하지만 차를 운전하다가 골목에서 이렇게 양쪽에 차가 이렇게 딱 맞부딪혔을 때 <laughs> 참 대치하고 있죠. 네가 먼저 비켜라 뭐 이런 거죠. 저도 그런 적이 없잖아 있습니다. <laughs> 그러나 또 양보하는 것이 너무나도 참 아름답고 또 한 손을 한번 흔들어 주는 것도 참 같이 한 순간을 웃을 수 있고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올라가면 여기 방금 냉면집인데요. 왼쪽에 있는 게. 여기서 제가 암 수술이 다 끝나고 퇴원을 하면서 병원에서 그 저염식 식단 때문에 제대로 먹지를 못했는데 잠깐 중지를 시키겠습니다. 제대로 먹지를 못했었는데 이제 제 아내와 퇴원을 하면서 못 먹었으니까 한번 맛있는 거 먹자 하고 그 냉면집에 들어가서 먹었습니다. 근데 뭐 역시나 아직은 뭐 입맛이 돌아오지도 않았고 그 항암제 그 여파도 있고요. 그래서 아주 입맛이 떨어지고 밥맛이 없거든요. 항암제를 투여하면. 그래서 막 헛구역질도 막 나오고 밥 냄새도 싫고 막 그랬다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뭐 그렇게 심각하지는 않았지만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가서 그때 뭐 육회 비빔밥을 먹었나? 뭐 그렇게 입맛이 없으니까 여러 가지를 막 이렇게 짬뽕해서 비벼서 먹으면 낫지 않을까. 그래서 그걸 아마 먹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별로 그렇게 맛있게 먹지는 못했습니다. 입맛이 이제 퇴원 나오면서 그런 그 식당을 들어갔기 때문에 냉면 가게가 수원에서는 그래도 조금 좀 이름 있는 것 같은데 많이 가보지는 않았지만 그때 딱 한번 가봤습니다. 계속해서 진행을 하는데 이제 저희 목적지 병원에 도착을 거의 다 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동수원 사거리입니다. 아까 이제 제가 잠시 섰던 이제 편집돼서 금방 지나왔는데 그것이 이제 동수원 사거리고 저희 땡땡시에서는 아주 거의 유명한 아주 유명한 그런 그 사거리 거기죠. 이제 앞에 보이는 이 회색 건물, 지금 여기 이 주황색 말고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이 제가 목적하고 지금까지 한 10여 분 달려왔던 바로 그 병원입니다. 여기서 제가 발을 이번 1월 달에 발을 다쳐서 한 달 7일 동안 입원했던, 그래서 살점, 제 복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제가 그 수술을 하면서 장루를 달았던 그 상처 바로 밑에서 손바닥 한 반반쯤 하게, 손바닥 반쯤 아마 살을 떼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했겠, 손바닥만큼, 손가락 굵기만큼 이렇게 했겠죠. 그리고 손바닥 반만큼 떼내 가지고 한번 이식 수술을 했는데 이게 그 피부가 죽는 바람에 다시 피부를 걷어내고 다시 또 그렇게 허벅지에서 피부만 살짝 걷어내서 다시 피부 이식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수술을 4번씩 하고 수술비도 상당히 병원비도 많이 나왔던 <laughs> 그런 곳이죠. 오늘은 그것 때문에 온 건 아니고 제가 지금 직장에서 그 종합검진을 했는데 간 수치가 너무 높다, 좀 위험하다 <laughs> 그랬는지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전화로 빨리 병원에 가보라고 해서 그 병원에 지금 오늘은 그 결과를 지난번에 채혈을 하고 했던 거 그런 곳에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 버렸네요. 바로 이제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요렇게 제가 <clears throat> 해놓고, 그래서 뭐 별로 큰 문제는 아닌데 간 수치가 뭐 50이 정상인데 뭐 100, 뭐 하나는 뭐 100이고 하나는 120이고 그랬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평균 기준보다도 조금 뭐 2배 아니면 2배 반 이상 조금 높으니까 좀 위험스럽지 않느냐 해서 가보라고 그랬는데, 그거 이제 결과를 보러 갔습니다. 결과를 보러 가서 이제 제가 이제 여기에서 이제 그 뭡니까, 간 초음파하고 뭐 그러기 위해서 왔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그 도로 상황을 이렇게 제가 라이딩을 하면서 별로 좀 속도감이 있었나요? 도로에서 이렇게 빨리 지나가면 좀 위험하다라는 그런 어떤 느낌이 없지는 않을까라는 그런 조금은 부담감이 있었는데 잘 진행되어 왔습니다. 여기서 오늘은 이제 저희 라이딩 모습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못골시장과 이제 그 앞에 그 마트가 있다 그랬죠. 그곳에 그 시장을 보면서 전 시장 보기를 조금 좀 즐겨합니다. <laughs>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혼자 시장을 잘 봐갖고 옵니다. 그래서 시장 보기를 좀 하고 그리고 수원천을 라이딩을 하는, 수원천 둘레길을 라이딩하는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